이 여성 선수의 몸을 보고 말문이 막혔습니다. 이 시절 알리스타 오브레임은 닉네임 파괴의 왕처럼 말 그대로 괴물이었습니다. 그는 헤비급을 휩쓸었고 만나는 누구든 한 방에 바닥에 쓰러뜨렸죠. 몸이 무기 그 자체였고 그의 knee kick은 상대 얼굴에 스치기만 해도 경기가 끝났습니다. UFC 전 챔피언까지 고통 속에서 경기를 포기했고 팬들은 이런 그에게 열광했죠. 이때 트래비스 브라운이라는 선수가 등장합니다. 그는 키가 이 미터로 리치가 길었고 헤비급 치고 놀라울 정도로 빨랐죠. 날카롭게 찌르는 front kick과 변칙적인 장거리 타격은 그의 주특기. 하지만 오브레임은 다 이긴 경기에서 단 한 방에 무너지면서 명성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죠. 그는 이번 경기에서 증명해야 했습니다. 오브레임은 초반부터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케이지에 몰아넣고 폭행에 가까운 장면의 연속이었죠. 안면과 바디에 꽂히는 knee kick, 무자비한 펀치들, 심판도 이쯤에서 경기를 멈추려고 했죠.
Another knee to the body. And Travis still fighting back.
하지만 브라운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까스로 빠져나와 실낱 같은 희망과 남은 힘을 전부 실은 마지막 일격을 날렸죠. Front kick이 정통으로 꽂히는 순간 이 파괴의 왕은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That's it! Travis Browne!